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건강, 달리기, 마라톤 예산 시리즈 마지막 회 9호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건강한 걷기 요령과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도서는 이준호 지음 가정의학과 의사입니다. 제목은 건강한 걷기, 2021년 출간된 책을 참고했습니다. 나에게 작은 한 걸음이지만 건강에는 위대한 도약이다. 바른 걷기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루 얼마나 걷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 사람에 따라 7,000보에서 9,000보가 칼로리 소비에 적당한 걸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만보는요, 1시간 30분 걸리고 7km 정도 소요됩니다. 세 번째, 따로 걷지 않아도 하루에 2,000보에서 3,000보는 걷습니다. 네 번째, 하루에 추가로 4,000보, 5,000보 정도만 더 걸으면 되죠. 걷기 운동의 적정량과 효과. 2021년 9월 7일자 매일신문 기사에는요, 속보로 하루 7,500보 걷기 운동효과 정점이라고 합니다. 걷기 속도가 빠른 사람일수록 더 오래 산대요. 신호등은요, 1초에 1m 속도 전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다 건너기 전에 신호가 깜빡거리면 속도가 느린 편입니다. 1만 보 걷기는요, 일본 만보기 회사의 상술이라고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5,000보 정도 걷기 때문에 하루에 한 2, 3,000보만 추가되면 되는데 하루 30분만 추가로 걸어도 2, 3,000보가 됩니다. 2분 미만 걷기와 어슬렁 걷기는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걷기의 기본. 첫째, 뒤꿈치부터 착지하고 발끝으로 지면을 밀어내라. 두 번째, 발바닥의 탄력으로 몸의 중심을 이동시켜라. 세 번째, 보폭을 크게 해서 빠르게 걸어라. 네 번째, 자세가 발라야 장거리 워킹이 가능합니다. 나쁜 걷기 사례는요, 종종걸음, 보폭이 좁은 사람은 등이 굽은 경우가 많습니다. 안짱걸음, 양발 크로스, 하이힐 신으면은 다리와 허리에 안 좋지요. 세 번째, 흔들걸음, 엉덩이, 허리가 흔들려 요통이 생깁니다. 네 번째, 팔자걸음, 고관절과 무릎이 안 좋대요. 다섯 번째, 신발바닥 한쪽 닳기, 걷는 자세가 불균형합니다. 그럴 때 양발을 신어야 하는 이유는요, 땀 흡수, 쿠션 역할, 까지거나 물집 방지, 부종, 붓는 거 방지, 보온 효과입니다. 많이 걸을 때는 발가락 양발도 추천합니다.
장거리 걷기 필요한 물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너웨어, 속옷, 배낭, 비옷, 방한웨어, 그 다음에 양말, 대일밴드, 바세린, 선크림, 팔도시가 필요하고요. 수건, 머플러, 넥 워머, 목보호제, 그 다음에 선글라스 등이 필요하고요. 물통, 생수, 만보기, 허리백이 필요합니다. 장갑 가지고는 안 됩니다. 사탕, 초콜릿도 준비하세요. 고령자 걷기 주의사항은요. 첫째, 탈수 방지를 위해 수분 보충을 수시로 하라. 10분에서 15분 간격으로. 두 번째, 무리하지 말고 체력에 맞게 걸으세요. 세 번째, 출발 전에 워밍업으로 한두 시간 천천히 걸어서 몸을 데우세요. 네 번째, 운동 마치고도 스트레칭과 반신욕으로 몸을 푸세요. 다섯 번째, 바른 자세로 바르게 걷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좀 빠르게 걷는 사람이 장수합니다. 고령자라도. 걷기의 생활 습관화. 첫째, 매일 5km 걷기를 목표로 세워보세요. 두 번째, 걷기 일지를 작성해보세요. 휴대폰 스케줄에 오늘 걸었는 숫자 정도 기록하면 됩니다. 세 번째, 걷기를 지속할 아이디어를 찾아보세요. 네 번째, 걷기 친구를 만들어 보세요. 아주 소중합니다. 다섯 번째, 계단 누르기, 다른 층 화장실 사용하기 습관화 해보세요. 여섯 번째, 다양한 걷기 코스를 개발해 재미를 추가해 보세요. 일곱 번째, 맨발 걷기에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걷기를 지속할 수 있는 아이디어. 첫 번째, 함께 걸을 사람을 찾아라. 두 번째, 걷기 관련 강습이나 책을 보고 유튜브로 학습하세요. 세 번째, 걷기 목표를 사람들에게 공개하세요. 나는 10,000보 걷겠다. 나는 매일 7,500보 걷겠다. 이렇게요. 자, 네 번째, 지병이 있으면은 의사와 상의하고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걷기 테마를 정하자. 꽃나무를 좋아한다면은 공원 수목원으로 가서 걷고 식물 이름도 외워보세요. 문학, 영화, 쇼핑을 좋아하면은 서점, 영화관, 쇼핑센터 가서 발바닥이 아프도록 걸어보세요. 미술을 좋아하면 미술관까지 걸어가 보세요. 걷기 매너. 첫째, 발생한 쓰레기는 가지고 돌아오기. 두 번째, 큰 소리 내지 말고 밝은 표정으로 걷기. 세 번째, 교통신호 지키기. 통행에 방해하지 않기. 네 번째, 다수가 횡로로 걸어서 길을 막지 않기. 다섯 번째, 음악이나 라디오를 크게 틀지 않기. 여섯 번째, 돌, 깡통 등 방해물이 보이면 옆으로 치우기. 생활 습관병의 원인은요, 운동 부족입니다. 좋은 약보다 좋은 음식이 낫고 좋은 음식보다 걷는 게 더 좋다.
운동과 걷기는요, 식사만큼 중요합니다. 걷기는 최고의 노화방지책이죠. 많이 걸으면 젊어지는 이유가요, 첫째, 최소 20분 이상 운동해야 지방이 타고, 두 번째, 그러면은 모세혈관의 산소 섭취가 늘어 세포가 젊어집니다. 그러면 요통과 고관절통이 완화된대요. 네 번째, 근육이 늘어 뼈를 꽉 잡아 건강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위, 대장 등 소화기가 흔들려서 건강해지죠. 여섯 번째, 심폐기능이 좋아져서 혈관이 튼튼해집니다. 일곱 번째, 지방 축적을 막아 몸매가 좋아집니다. 가정의학과 의사가 알려주는 건강한 걷기, 이 책의 마지막 장에는요, 걷기의 미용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 노폐물 배출로 변비가 해소되어 피부가 좋아진다. 호르몬 분비로 기분이 좋아진다. 얼굴 표정에 생기가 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지금까지 9개 시리즈에 걸쳐서 걷기 예찬, 달리기 마라톤 예찬을 소개했습니다. 알고 있었던 사항은요, 더 강화시키고 혹시 몰랐던 것이 새로 알았다면 도전해서 에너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